삐었거든요. 발목을 삐으면 인대가 손상이 되었어요. 자, 인대가 손상되면 인대 손상은 어떻게 치료하죠? 인대 손상에 대해서 치료를 할 때 어떻게 할까요?
고정.
고정. 네, 고정하고. 자, 그러면 고정을 내가 해주나요? 안 해주죠. 그러면 인대 손상 치료를 우리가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인대가 손상된 거를 내가 치료하는 거는, 인대 손상 치료를 아까 말씀 고정을 한다거나 자연 회복을 어, 기다린다거나 아니면 요새는 뭐 인대 강화 주사 정도로 해서 뭐 의사가 처방을 하겠죠. 네, 그 정도 있는 거고, 실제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없다라고 보는 거 맞네요. 염증 반응을 치료 우리가 가능한가요? 염증 반응에 대한 치료 되나요? 안 되나요? 염증 반응 치료?
돼요.
된다, 안 된다, 할 수 있다, 없다. 어... 실제로요, 약 먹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것보다. 할 수는 있죠. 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하는 것과 약을 먹는 것 둘 중에 뭐가 효과적이냐? 약 먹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 우리가 할 수 있는데 그런 거 약 뭐 하려 먹습니까? 자기가 다 할 수 있다고 믿으면 안 돼요. <laughs> 알겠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셔야 돼요. 네. 실제로 할 수는 있지만 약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뒤에서 어떻게 치료할 건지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 알고 있는 거예요. 본인들이 알고 있어요. 모르지 않아요, 절대. 그리고 통증 경감. 통증 경감시키는 방법도 국시를 치셨기 때문에 지금 가장 잘 알고 있을 방법이에요. 관절에서 통증을 경감시킬 때 쓰는 가장 흔한 방법이 뭐죠? 딩동. 어, 혹시 저만 들었나요? 다 들었나요? Mobilization grade 일, 이 정도는 관절의 통증을, 관절의 통증이 있을 때 통증을 줄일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죠. 네, 우리가 할 수 있어요. 통증 경감. 대신에 이것도 약을 먹는 게 효과적이긴 해요. 그리고 기능이 저하된 관절을 치료하는 거. 자, 기능이 저하된 관절이라는 거는 좀 포괄적인데요. 음, 엘오엠. 기능이 저하된 관절 맞나요? 맞죠? 네, 엘오엠. 기능이 저하된 관절. 그리고 어, 아까 어, 앞에 선생님이 설명하셨던 축에서 벗어나면서 움직임을 가질 때 손상을 가져오는 것도 통증을 유발시키거든요. 통증을 유발시키고 어, 기능이 저하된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것도 저희가 mobilization이나 그런 걸로 치료할 수 있죠. 그래서 기능이 저하된 관절도 저희가 치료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정말 저희 분야죠. 네. 예를 들어 수술이 하, 수술이 아닌 이상은 저희 분야라고 보셔야 돼요. 네. 그리고 이건 당연히 기능이 저하된 근육은 당연히 저희 거죠.
문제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어요. 염증 반응, 통증, 그리고 관절, 문제 있는 관절, 문제 있는 근육. 자, 문제를 파악했어요. 당연히 이 세부적인 거는 하나하나 확인할 건데요. 우선 전체적인 큰 틀은 확인을 했어요. 자, 그러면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죠. 우선순위. 아까, 아까 헌 선생님도 어, 슬라이드 하나에 나와 있었어요. 똑같은 순서대로 가더라고요. 제가 보고 있었는데. 네. 순서는 쉬워요. 염증이 먼저 제거돼야 되고요. 두 번째, 통증이 없어야 되고요. 통증이 그러니까 제로는 아니에요. 통증이 낮아져야 된다는 말이죠. 네, 통증이 낮아져야 되고, 세 번째는 관절을 먼저 치료하고요. 마지막에는 근육을 치료해야 돼요. 네. 요거는 예를 들어서 우리 어, 재미없는 얘기지만 short-term goal, long-term goal 하죠. 그 long-term goal인 전체적인 개념에서도 이게 들어가야 되고요. 하루 짧은 시간에 short-term goal에서도 이 개념이 들어가야 돼요. 무슨 말이겠죠? 그래서 플랜을 짜시거나 하실 때는 요런 거를 염두에 주시고 치료 순서를 짜셔야 되세요. 네. 배웠죠? 처음 듣는 얘기는 아니실 거예요. 네. 근데 진짜 간과하기 쉬워요. 막 뒤죽박죽 가거든요. 막 근육 풀었다가 mobilization 했다가 나중에 되면 진짜 뒤죽박죽 가요. 근데 본인이 처음부터 체계적으로 이런 플랜을 세우시면 어, 나중에 어, 멀리 가서도 좀 편하실 거예요. 됐고. 자, 염증을 치료할 수 있다고 했죠. 혹시 이거 모르시는 분 계시나요? 일반인 아니니까 저희는 여기 다 전공자죠. 전공자니까 이거 다 알죠. 여기 제가 배울 때만 하더라도 저는, 저는 이렇게 외웠거든요. 요새는 PRICE라고 하더라고요. P가 하나 더 붙었더라고요. Protection 하나 더 붙어서 나오더라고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사회에서 살고 계신 거예요. 저보다는. 그래서 정보를 모으기도 쉽고 그 정보를 제공하기도 쉬우니까 선생님들이 조금만 노력하시면 훨씬 더 좋은 치료사 되실 수 있어요. 조금만 노력하시면. 자, 알죠? 굳이 설명 안 해도 rest, ice, compression, elevation. 예. 지금 여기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적용하는 거는 아이스죠. 아이스 처방 가끔 나와요. ankle sprain 오는 사람들한테. 근데 요새는 워낙 어 최근 임상에서는 좋은 기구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뭐 극저온 치료, 극저온 냉각 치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이렇게 스프레이처럼 확 뿌려가지고 한 손 얼얼할 정도로 순간적으로 확 낮추는 그런 치료도 하고요. 아이스가 옛날에 우리가 알던 그런 얼음 팩 대주는 아이스에서 조금 벗어났어요. 최근에는 그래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제 임상 나가시면 충분히 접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아까 통증 경감할 때 뭐가 좋다 그랬죠?
Mobilizing. 약.
약 드세요. 약 드시라고 하세요. 통증 경감할 때도. 그거는 근데 저희의 영역이 아니죠. 저희는 약을 처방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약을 처방할 수 없는 상태에서 통증을 경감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되거든요. 자, 염증에 대해서 앞에서 뭐 말도 안 되지만 간단하게 치료를 했죠. 염증 치료를 했죠. 네, 그리고 염증기가 지났어요. 염증기가 지났어요. 그러면 가만히 있을 때 통증이 있을까요? 염증이 없다는 전제하에 가만히 있을 때 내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데 통증이 생길까요?
아니요.
그렇죠. 휴식 시에는 통증이 생기지 않아요. 음, 염증이 없다는 전제하에. 근데 예를 들어서 염증이 없었다가도 반복적으로 쓰고 또 손상받고 하면 염증이 다시 생기겠죠. 그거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지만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었다는 전제하에는 염증이 없고 통증이 없는 게 맞는 거예요. 자, 근데 통증은 생기죠. 어떨 때? 움직일 때. 왜 생길까요? 왜 움직일 때 통증이 생겨야만 할까요? 자, 그러면 아주 원초적인 질문을 할게요. 통증이 있어야 되는 이유는 뭔가요? 왜 통증? 자, 발목이 삐었어요. 아파요. 기분 나쁘고 움직이기 불편하고, 맞죠? 통증이 없으면 걸을 텐데. 맞잖아요. 발목이 조금 돌아갔다 해도 통증 없으면 솔직히 잘 걸을 수 있을 거거든요. 근데 왜 통증은 있어야만 할까요? 또 철학적인 질문에 들어가기 시작했죠. 근데 이유는 간단해요. 자, 아, 요리를 하고 있었어요. 요리를 하고 있다가 어, 요리 요새는 어, 요리 조금씩 하시죠. 요리를 많이 하고 블로그에 올리고 어, 그걸 예쁘게 찍는 게 목적인 시대니까, 예, 요리를 하셔가지고 요리를 하다가 예를 들어서 어머니나 형제가 불렀어요. 누구야? 어? 하고 돌아봤는데 내 손이 냄비에 닿았어요. 어떤 반응이 나오죠? 아, 뜨거. 당연히 나오죠. 근데 예를 들어서 통증이 없다고 칠게요. 누구야? 어? 아, 거기 밑에 있어. 아, 찾아봐. 아, 뜨거. 그러면 그땐 이미 늦었겠죠. 훨씬 더 많은 손상이 받았을 거예요. 통증이 있어야 되는 이유는요, 보호기전이에요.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통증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발목이 삐어서 통증이 없으면 더 잘 걸을 수 있지만 그 상태에서 오래 걷게 되면 발목의 상태는 더 안 좋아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발목이 주인에게 보내는 신호예요. 쓰면 안 돼. 쓰면 큰일 나. 쓰지 말아줘. 라고 보내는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몸을 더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통증은 있어야 되는데, 자, 그러면 그 얘기는 끝났고 통증은 왜 생기는가요?
어, 다 알고 있어요. 제가 얘기할게요. 인대가 다쳤을 수도 있고 근육이 다쳤을 수도 있고 염증은 없다고 쳤으니까 어, 발목 아까 제가 관절 얘기했죠. 관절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예쁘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어긋난 상태에서 돌아가면 삐걱 삐걱 부딪히고 문제가 생기겠죠. 그럴 때도 부딪히는 과정에서 통증이 생길 거예요. 그런 식으로 통증은 결과적으로 기능적인 거에 문제가 생겼을 때 통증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는 기능적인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통증을 없애는 거죠. 실제로 통증 자체를 우리가 아까 말했지만 없앨 수는 없기 때문에 그거는 약 드시는 게 훨씬 빠르고, 우리는 기능적인 문제를 해결해서 다시 발생하는 통증을 없애주는 게 저희의 역할이에요. 똑같은 그림입니다. 아까 나왔었는데 아까 봤던 것과 다른 부분을 볼 거예요. 똑같이 dorsiflexion, plantar flexion이에요. 이번에는 저희가 뭐를 볼 거냐면요. Dorsiflexion 할 때 accessory motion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plantar flexion 할 때 accessory motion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볼 거예요. 아까랑 똑같은 사진인데 뭐를 중점적으로 놓고, 보, 놓고 보느냐에 따라 봐야 될 것이 달라지죠. 자, dorsiflexion 할 때는 발목이 뒤쪽으로 칼카네오 뒤쪽으로 빠지고요. Plantar flexion 할 때는 발목 관절의 관절면이 앞쪽으로 이동하게 돼 있어요. 좀 쉽지가 않아요. 제 오늘의 목표는 선생님들한테 최대한 쉽게 설명하는 게 제 목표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순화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쉽지가 않네요. 네, 그래서 우선 어, dorsiflexion, plantar flexion의 관절면에 이동하는 거를 보셔야 되시고, 어, 이제 실습을 잠깐 할 건데요. 많이는 안 할 거예요. 몇 가지만 해, 해볼 건데 우선 실습을 하고 볼게요. 요 그림을 펴놓고 가운데로 모여주세요. 혹시 그 실습하기 전에 아까 손을 다 아무도 안 들었었는데 한 번도 발목이 안 뼈본 사람 없다 그랬잖아요. 내가 발목을 좀 심하게 뼈보신 분 계세요? 계세요? 아, 보시네. 괜찮아요. 해치지 않아요.